요천순일을 불기 직전의 마음. 오늘도 단소를 손에 올려본다. 가볍지만 어떤 날엔 이 기다란 대나무가 내 마음보다 더 무거울 때가 있다. 청성을 낼 때마다 나는 하늘로 길을 놓는 기분을 느낀다. 수만 줄이 푸른 하늘을 파고 올라가는 순간 내 안의 잡념들이 그 뒤를 따라 서서히 사라진다. 요천순일. 하늘을 부르고 흐르는 하루의 밝음을 따른다는 뜻. 이 제목이 처음 붙여졌을 때의 마음이 어떠했을까? 아마도 단순한 주제가 아니었을 것이다. 하루라는 시간, 하늘이라는 공간, 그 사이를 잇는 호흡이라는 다리를 온전히 이해한 사람의 마음이었을 것이다. 첫 청성의 빛이 길게 뻗으면 내 몸이 먼저 알아챈다. 아, 이제 시작이구나. 호흡은 얕은 감정들을 잠재우고 허리 아래 단전에서 스스로 길을 낸다. 나는 오늘도 믿어본다. 소리가 아니라 침묵이 나를 이끌 것이라고. 끌리지 않는 소리, 밀어내지 않는 소리. 그 중간에 숨은 하루의 맑은 결을 따라가다 보면 어느 순간 내 숨이 소리가 되고 소리가 기도가 된다. 그때 비로소 나는 소리를 연주하는 사람이 아니라 소리에 들리는 사람이 된다.